안녕.
네.
나, 듀얼 중.
듀얼인데 원하는 패입니다.
원패, 원패.
보여줘야지, 원하는 패면.
오케이. 원패면 보여주는 게 우리 룰.
유고해제 미래 퓨처 퓨전.
우리의 룰이다. 미래융합
저희 노래는 욕망입니다. 파워본드 5장 올 마법카드입니다. 빨리 빨리.
자, 빨리 한다.
야, 빨리 나도 뽑아야지. 제가 할 것은 했습니다. 바로 여기 이렇게 이거를 그 무슨
야, 카메라맨 진짜 안 들어줄 거냐? 니 악플 달릴 건데? 니 악플 달릴 건데 괜찮아?
시사 도세 생명당 주패
아니, 나 힘들다고.
지나가 그래서 그러니까 기쁜 무덤
이제 카메라맨도 카메라에 다 공개됐으니까 이제 끝이잖아.
에?
도폭사 이렇게 촉. 다섯 장 다섯.
잠깐만, 잠깐만, 이렇게 하면 되겠다. 잠깐만요. 흥! 야, 이렇게 하면 됐었어. 카메라맨 꿀팁을 줬었어. 카메라맨은 안 해도 됐었어.
한번 해본다. 유튜브 한번 봐야겠어.
그래. 자, 빨리 하자. 나부터 한다.
근데 이게 딱 다 지킬까?
나부터 한다. 아, 드로우. 캐논 효과 발동.
그냥 내가 잡고 있어줄게. 내가 할 때는 내가 할 때 내가 어떻게 나볼게.
혼. 캐논 소환. 아, 캐논이 아니지. 소환을 해야지. 야, 일어설 필요는 없거든.
아, 필드 뭐지 이제 필드.
미래영화 퓨처 퓨전.
빠빠빠빠빠빠빠.
사이버 엔.
근데 동혁이 오빠.
왜?
시작.
왜?
근데 레드아이.
야! 야, 왜 원래 이름을 불러?
미안.
야, 너 카메라맨 계속해.
싫어.
야, 그렇다면 원래 이름을 부르지 말던가.
야, 레드아이, 레드아이, 레드아이.
왜?
2분이다 지금. 빨리 빨리.
오케이, 엔드.
예, 빨리 들어.
아, 카메라맨.
들어. 빨리 한다고 대신.
어리다고 원한. 야, 니가 2학년이라. 오케이, 니 본명 전부 말함. 제가 이지민이고요. 초등학생 2학년이.
맞아, 나 이지민이야.
그리고 초등학생 2학년이고요.
그래서 이렇게 쓴 효과를 버리고 이를 끝으로 이동. 아, 이쪽으로 이동.
어?
그 다음에 레드.
뭐야? 생명 다 투표 발동 세.
그 다음에 오빠의 유튜브 찍는다. 남 이재호.
응, 아님.
맞아.
아, 하나고 오코라는 엔드.
영상 찍는 거 맞잖아. 남 이재호 두 개밖에 없는 거.
턴엔드.
뭐가 아니야.
야! 내 차례다, 들어. 내가 그냥 봐줄 거라 생각했냐?
넌 그냥 끝이야. 저랑 제 녀석은 친구예요. 매장을 들어간다. 용, 이게 바로 욕망. 쓱. 우리의 메타 룰이다. 치킨! 야야야, 다른 데 찍으면 어떡해. 나는 다콘으로 다오택.
효과를 알려드리자면 절대 죽지 않습니다. 이는.
자, 반으로 하고 너 반으로 하고 공격.
망할 놈 빼기 한 거를 다시 라해.
그리고 나는 다크 키를 소환.
필드입니다. 지금의 필드. 하하하하. 유의한 카드 시점. 예, 유의한 카드 시점 찍고 있는 중.
야, 너무 심심해. 호나, 그치? 어, 키라. 야, 트루퍼, 너는 심심하냐? 어. 캐논, 야, 클로, 너도 심심하지? 야, 오이, 너도 심심하지?
이응.
어, 오케이. 어, 엔드.
자, 가자.
아니, 들어. 잠깐만, 내가 나설 차례야. 안 돼! 친구였는데. 미안해.
엔드.
아니, 우리 주인은 공격하지 않았어. 기쁜 일이야. 이때! 와라! 사이버 엔드 드래곤! 사이버 엔드로 공격!
응?
오코, 오이.
너 복산.
요쪽 여기는.
어, 이겼어.
아니야, 요쪽이야.
그런가? 그럼
아, 야, 발동했어. 이미 발동했어.
시간, 시간, 시간 돌리기.
오케이. 일단 2000뎁을 입으시고요. 반으로 하고 공격.
망할. 뭐지 저거? 내 치킨 어디 갔지?
너는 일단은
내 치킨 사라졌어.
치킨? 치킨인데?
내 먹던 치킨이 없어졌어.
엔드.
엔다.
나는 카드 한 장을 세트하고
아, 잠깐만. 가. 가.
이때 체인이다.
아, 시간 되돌리기.
흥. 흥, 흥, 흥. 야야, 너 소리 꺼. 나는 사이버 엔드로 공격! 이트드 리블리션 버스트 호드로 킬로 공격! 야, 가라! 내가 이겼다!
저요?
어, 너 졌어.